저때 고비였어. 나에겐 고비였어.
진짜로?
어, 벌써 11시 저거야? 아빠가 내 손 안 놓는 게 고비지.
뭐 여기였어. 건널 뻔했어. 오케이, 나는 365 버스. 어디 갔어? 365. 우와. 죄송합니다.
빨리 익어줘야겠어.
맛있겠다.
젓갈이랑 같이 곁들여 드시는 거 설명드릴 건데 젓갈 종류 괜찮으실까요?
네.
여기 위에 명란이나 갈치 속젓 얹으시고요.
네.
와사비 같이 곁들이신 다음에 바지락 지금과 멜젓이에요.
감사합니다.
위에 장아찌 같이 곁들여서 이렇게 드시면 되세요. 먹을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역시 숙성도는 웬만하면 실패가 없나 보다. 솔지식당을 못 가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맛있었고, 처음에 고기 양 나온 거 보고 내가 다 먹을 수 있겠지 걱정했지만 그건 쓸데없는 걱정이었어. <laughs> 김치찌개는 익숙한 맛이었는데 그냥 할머니가 옛날에 왕창 끓여놓고 한 4일째 되는 그런 맛? 고기에서 약간 참치 맛이 난달까? 밥은 좀 너무 꼬들꼬들해가지고 내 입안에서 기강 잡느라고 힘들었다. 그치만 아주 아주 맛있는 한 끼였어. 역시 고기는 오라. 지금은 이제 함덕으로 넘어갈 거라서 버스를 타러 가는 길이 사람이 나왔어. 나는 사람이 없을 때만 목소리를 키울 수가 있어요. 지도도 봐야 돼요. 아니, 네이버가 300번으로 안내주는데 갑자기 운행 종료라고 뜨는겨. 그래서 당황했지만 다행히 301번이 있었다.
근데 나 진천동 거리 가야 되는데.
이제 함덕에서 내렸고 소품샵을 갈 거예요. 사람이 많아요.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함덕은 많이 와봐서 좀 익숙해요. 그래도 제주 왔는데 안 들리기는 아쉬워요. 바다 가서 해지는 걸 볼까? 해가 아니야, 소품샵을 찍고 바다 가서 해지는 걸 한번 보고 오드랑 베이커리를 가서 빵을 사고 숙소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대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나도 오늘은 용기 낼래요. 그대 바라보며 고백할게요.
사랑해 하고 싶은데 이렇게만 태우다가
귀여워.
그대가 떠나가 버릴까 늘 바보같이 걱정만 하는 우리의 눈길 보면 당황해서 눈을 돌리고 그대 앞에 서면 바보같이 얼굴 붉히고 그대를 사랑한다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는데 말도 못하고 사랑해.
와, 바다다. 없어. 솔드 아웃. 여기 감자빵이 유명하다 해서 살라 했는데 안녕. 뒤치라고 써있네. 뭘까? 우와. 있네. 미팅룸. 귀여워.
귀여운데? 이쁜데? 귀여운데? 어, 얘 입고 다녀도 되겠다, 지금. 어, 이거 되게.
저기 여기를 찍고 해가 지금 지려고 해서 얼른 바다로 넘어갈 거예요. 빈티지 샵 같은 느낌인데 역시나 살 게 없었어요. 난 정말 돈 쓰려고 왔는데. 짜란. 바다다. 우와. 우와. 역시 함덕바다야. 함덕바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동쪽이 너무 예뻐. 빨리 걸어. 빨리 걸어. 와. 이거 봐. 물색 미쳤죠? 나나. 너무 예뻐. 진짜 미쳤어. 미쳤어. 저쪽은 핑크빛 하늘이야. 와, 진짜 가슴이 벅차다는 게 이런 느낌이군. 이제야 좀 제주도 온 느낌이. 아니, 사실 아까 고기 먹을 때 났어. 여기 계단이 있어요. 으쌰, 으쌰, 아이고. 이제 내년이면 34이기 때문에. 와, 물 맑은 거 봐. 대박. 우와. 미쳤어. 윤슬 좀 보세요.
역시 함덕 바다로 오길 잘했다. 있어. 어머머머머. 어머, 뭔 새야? 어머, 어머, 날아갔어. 어? 저기 있다. 쟤 누굴까? 뭘까? 파랑새? 파랑새? 파랑새인가? 뭔가 심상치 않게 생겼는데? 우와, 너무 알고 싶어. 무슨 새일까? 좀 앉아야겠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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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궁금해. 어머, 왜 자꾸 꼬리를 저렇게 실룩실룩 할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고민하는 거야. 날까 말까, 날까 말까. 우와, 너무 좋다. 어떤 가게에서 틀어준 BGM도 아주 good이고요. 뭐가 하늘이고 뭐가 바다인지 모르겠는 이 하늘빛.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늘색. 너무 예쁘다. 실물이 안 담겨. 짜라란. 멍 때리고 있는데 여기서 해가 헉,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너무 멋있잖아. 어떻게 저기만 해가 딱 비치지? 너무 멋있다. 와, 좀만 더 봤으면 진짜 눈물 날 뻔했다. <laughs> T 반, F 반 인간으로 F를 만드는 것. 사실 내향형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것도 굉장히 쑥스럽습니다. <laughs> 자꾸 사람들이 힐끗힐끗 보는데 누가 보면 100만 유튜버인 줄. <laughs> 바다.
한 봉지 1,000원이래. 오드랑 베이커리. 오, 뭐야. 줄이야, 뭐야. 여기 마늘 바게트는 진짜 너무 맛있어. 와. 역시 빵순이는 욕심을 참지 못하고 갑자기 42,000원치를 사버렸어요. 이거는 그 유튜브에서 봤던 레몬 머랭 케이크인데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
당근이랑 당근 타르트가 아니라 제주 당근. 네, 그거 아, 네, 그거랑 레드벨벳. 네, 그다음에 뉴욕 치즈, 블루베리. 아, 그리고.
너무 멋있어. 이제 버스를 타고 다시 세화로, 아니 다시란다. 세화로 넘어갈 거예요. 1,000원짜리 귤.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사나 했는데 계좌이체하면 돼요. 1,000원 나왔어요. 냐냐. 이거는 숙소 사장님 드릴 거예요. 아니 분명히 201번을 탔는데 갑자기 뭔가 느낌이 쎄하면서 방향이 이상한 거예요. 주변이 이렇게 깜깜하고 내가 기억한 정류장이 안 나오는 거. 그래서 황급히 내렸어요. 무슨 밭인가 봐요. 그래서 그런지 똥냄새가 <laughs> 뭔가 제주도 거름 냄새는 구수하네요. 당근밭인가 봐요. 당근밭. 제주도는 밤이 정말 칠흑같이 어두워. 건물이 나름 있는데도 이 깜깜함이 다른 것 같아. 나름 서울 여성 13년차 서울 여성입니다. 다시 지도를 보고 가보겠어요. 원래는 버스를 다시 타고 가려고 했는데 걸어서 17분이네요. 그럼 소화시킬 겸 걸어도 될 것 같아. 여기가 버스 정류장. 어차피 버스도 3분 남긴 했는데 그냥 걸어갈래요. 왜냐면 그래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걸어가 보겠습니다. 나 생각보다 좀 빨리 왔는데? 다 왔어요. 저기 보이는 저 횟집. 저좀 이래. 몰라. <laughs> 정신 차렸군. 와, 되게 조용하다. 나밖에 없는 거 아니겠지? 난 또 그런 건 싫은데. <laughs> 아, 다행히 손님 몇 명이 앉아있는 게 보여요. 휴. 일미도. 짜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혼자인데. 네. 저는 도다리회 소자랑 우럭 매운탕을 시켰는데 처음에 양이 많지 않겠냐며 거절당할 뻔했어요. 그치만 우겨서 매운탕도 달라 그랬어요.
학고치 있잖아, 그거 잡은 낚시에서 잡은 거. 응. 언니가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야.
이거는 서비스로 나온 지리. 이게 앞전에 케이크를 먹으면 안 됐어. 느끼해서 매운탕을 흡입했더니 회를 이렇게 해요. 죄송합니다. 아주 배부르고 딱 숙소까지 걸으면 20분이 걸려서 딱 좋아. 이렇게 가까운 줄 몰랐네.
밤바다예요. 너무 예쁘죠? 고깃배들 같아요. 이제 이 고깃배들만 보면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그 애기가 할머니랑 고두심 할머니랑 나눴던 그 장면이 떠올라요. 마음이 되게 뜨뜻해졌던 드라마. 이러다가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나의 나됨을 들켰어요. 수치스러워요. 고작 그 속에 머무는 구조? 질그레미가 뭘까? 아니, 여기 불이 너무 맑게 비쳐서 찍으려고. 와, 근데 날씨 정말 좋다. 오, 깜짝이야, 씨. 저한 거. <laughs> 왜 이렇게 까만 밤에. 아, 여기가 5일 시장이구나. 여기는 0이랑 5로 끝나는 날짜에 연다고 그래서 마침 30날까지는 세화에 머무는 일정이라서 한번 와볼 거예요. 와가지고 구경 한번 해야지. 물 진짜 맑다. 내일 와봐야지. 아, 귀여워. 모래. 어머. 아, 귀여워.
뭐가 됐건 서바이벌이고 이겨야지 당연히. 제가 백수를 무조건.